세 종류의 박테리아 ABC는 시간당 일정한 비율로 증식하고 각각의 개체는 1시간마다 X배, Y배, Z배로 증가한다고 한다. A 박테리아 개체 수는 3시간마다 4배씩, 그러면 A를 보게 되면은 3시간마다 4배니까 1시간 지나면은 X배 될 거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또, 뭐 한 마리라 보면 됩니다. 가장 간단하게. 한 마리라 보면은 X배 되고, 그 다음에 이게 또 2시간째 되면 또 X배, X배. 이렇게 곱해질 거잖아요. 그죠? 3시간 또. 그러면 이게 4배 이렇게 되잖아요. 자, B 같은 경우에는 Y, Y배, Y배, Y배. 4시간마다 6배죠. 그죠? 그러면 Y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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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는 6배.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에는 6시간마다 10배. Z, Z, 셋, 넷, 다섯, 여섯, 10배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A 같은 경우에는 X 세제곱은 4가 되고, B는 Y 4제곱은 6이 되고, Z 6제곱은 10이 됩니다. 자, X, Y, Z로 논할 때 이거는 X는 4와 4의 3분의 1 제곱, Y는 6 해놓고 4분의 1, Z는 해놓고 16분의 1. 자, 12로 하면 되겠네요. 그죠? 12분의 4. 자, 이렇게 되면은 4의 4제곱이죠. 그러면은 2의 8제곱, 2, 5, 6의 12분의 1제곱 되고, 자, 이 y는 6의 12분의 3제곱이 되고, 그 다음에 6의 세제곱이 되죠. 36이니까 216, 그 다음에 12분의 1제곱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10의 12분의 2가 되죠. 그러면은 100이 되고 12분의 1 됩니다. 가장 큰 수 요거죠. 그럼 A가 256에 12분의 1제곱 되고, 가장 작은 수 B는 뭐죠? 100에 12분의 1 됩니다. A 12제곱, A 12제곱 하면은 256 마이너스 B의 12제곱 100 되죠. 그러면 156이 됩니다.